오늘 말씀은 잠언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떤 지혜로운 삶의 모습이 있는지 한번 배워볼까요? 첫 번째 일 절에서 삼 절은 술의 경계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무릇 이에 미혹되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여러분, 술 자체는 악한 것은 아니지만 우리를 거만하게 만들고 이성을 잃게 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자신을 절제할 줄 아는 것입니다. 우리 시대에도 알코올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미혹시키는 여러 유혹들이 있죠. 게임 중독, 에스엔에스 중독, 물질주의 등 우리의 정신을 흐리게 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이 말씀을 적용해 보면 오늘 내 삶에서 내가 절제해야 할 영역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묵상은 성실한 삶의 지혜로서 사 절과 팔 절의 말씀입니다. 게으른 자는 추위를 무서워하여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추수 때에는 구걸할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지런한 삶을 살라고 하십니다. 현재의 작은 불편함을 피하려다가 미래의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기 때문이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영적 게으름이 영적 기근을 가져올 수 있답니다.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고 진정한 필요를 알아차릴 수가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공감과 사랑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도 적용을 해보면 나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평화를 만드는 사람인가 아니면 갈등 유발자인가 한번 스스로를 점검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언 이십 장의 교훈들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지혜를 실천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묻습니다. 오늘도 이 질문에 스스로 대답해가며 하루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읽으셔야 할 성경 말씀은 에스라 구 장과 십 장 그리고 시편 이 편 말씀입니다.
또한 암송하셔야 할 성경 구절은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의 말씀, 강하고 담대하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하시니라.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기도할 때 상한 맘 만지시며 내 모든 상처 치료하시네. 기도할 때 삶의 짐 벗어지며 하늘에 위로 주시네. 기도할 때 내게 지혜를 주사 주의 뜻대로 살게 하시네. 기도할 때 주님 함께 계시니 내 영혼 참 평안하네. 기도를 멈추지 않으리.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니 신실하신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시니 믿음의 기도 멈추지 않으리. 성령께서 기도를 도우시니 지친 내 영혼 새 힘을 얻네. 내 연약함 모두 고백할 때에 주께서 용서하시네.
기도를 멈추지 않으리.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니 신실하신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시니 믿음의 기도 멈추지 않으리. 기도를 멈추지 않으리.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니 신실하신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시니 믿음의 기도 멈추지 않으리. 신실하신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시니 믿음의 기도, 믿음의 기도, 믿음의 기도 멈추지 않으리. 믿음의 기도 멈추지 않으리.